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 인사드립니다.
유부.
오늘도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빠 그랜저 뺏어타기 2탄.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뭐 저번에 반응들이 뜨겁더라고요. 네.
하나도 안 뜨거웠어.
다음에는 도로주행을 해주세요. 다음에는 <laughs> 뭘 해주세요. 이런 게 많더라고요.
안 좋아, 그런 거.
아, 너무 따뜻한 댓글들을 많이 봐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또 한번 다시 한번 뺏어타기로 했습니다.
가족끼리 이런 거 안 됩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 차를 또 끌고 나왔는데, 일단 근데 이 상태를 보세요.
네.
이 눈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거. 여기는 근데 차가 다니는 도로는 아니에요. 차가 다니는 도로는 아니고 이렇게 뭐 주택 개발한다고 해서 뭐 그런 도로인데, 그냥 여기 살살살 빵, 네, 살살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아, 조심하라고. 네, 지금 여기는 눈이 온 곳도 있고 안 온 곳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네, 조심해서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
아, 또 얼마나 좋아요. 아빠랑 아들이랑 다.
저거 붙여야지. 그러면 이거를 붙여야 됩니다.
<laughs> 자, 이거를 초보 운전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이거를. 초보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laughs> 그랜저의 초보 운전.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이거.
야, 진짜 너무 멋있다.
이건 아니지. 이게, 씨.
그랜저의 스포일러 달린 그랜저의 초보 운전. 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내 생에 또 이런 날이 오는 겁니다. 일단 차를 타면 뭐부터 해야 돼?
안전벨트를 매야 됩니다.
자, 안전벨트 매기 전에 운전 자세를 잡아야 돼요. 제일 처음 운전대와 나와의 거리를 이제 맞춰야 돼. 손목이 닿을 정도 편안하게 어깨를 쭉 빼고 하면은 소용이 없겠지. 그러면 이게 지금 거리가 먼 거야, 니한테는.
그렇죠. 그럼 앞으로 당겨야죠.
당겨야지. 그렇죠. 요렇게 요 정도 선 편하게 하면서 그 정도인데 발을 한번 볼게요.
된 것 같아요.
발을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봐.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게 어떤 분들은 발을 이렇게 쭉 뻗는 분들이 있는데 쭉 뻗게 되면 나중에 급브레이크를 밟을 때 힘을 못 줘. 그래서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는 정도.
지금 이 정도 괜찮나요?
그 정도도 괜찮죠. 근데 의자를 조금 더 뒤로 빼도 돼. 핸들을 잡았을 때 편한 정도. 등을 많이 의자를 뒤로 기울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은 급하게 운전을 대처를 하기가 힘들어.
아, 이렇게요? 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기 힘들다.
그렇지.
네.
그래서 운전은 등판을 세우면 세울수록 좋기는 해요. 그러면 또 불편하신 분들 계시니까 좀 편안하게. 아빠 같으면은 이제 목이 안 좋아서 조금 바로 세워서 이제 하는 편인데, 그 정도, 그 정도 선.
한 이 정도? 네.
그렇지. 그 정도 해서 브레이크 발도 그러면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궁뎅이는 시트에 뒤에 딱 붙이는 게 좋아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요 상태로 계속 좀 익혀놔야 운전 포지션도 좀 편해지고, 예, 운전하기도 나중에 괜찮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안전벨트죠. 안전벨트 안 매시면 안 돼요. 시험 볼 때 바로 탈락이에요.
다른 분의 차를 처음 타거나 하더라도 뭐 급하게 바로 가지 말고 항상 시트 포지션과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각도는 정확하게 좀 맞추셔야 됩니다.
각도는 어떤 느낌으로 맞추는 게 좋아요?
뒤에 손잡이가 보이는 거.
그러니까 위아래 각도는요?
위아래 각도는 하늘이 한 3분의 1, 땅이 3분의 2.
딱 된 것 같아요. 네. 아빠랑 저랑 똑같네요.
그 정도로.
네.
자, 그러면 안에 앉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Here we go. 자, 동반석에 앉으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내리면 안 될까?
코스가 대략 어떤 코스인가요?
요쪽 앞으로 해서 뭐 전부 다 지금 안전 운전을 할 수밖에 없는 도로 상황이고 천천히 이제 가보는 거죠.
네. 네.
항상 처음 이렇게 운전석에 앉으면 안 보여 아무것도. 일단 버려야 될 거 자만심, 그 다음에 겸손, 그 다음에 양보, 배려, 사랑, 우정, 잘못된 만남, 이런 마음을 다 가지고 도로에 임해야 됩니다.
네.
주행을 하기 전에는 한 10분 정도의 정신적인 수양을 가지고, 여기 보면 또 좋은 게 있어요.
네.
이게 있어요. 생기 넘치는 소리.
자, 눈 덮인 길가. 이제 눈 덮인 길가에서 정신적인 수양을 좀 하고, 아, 오늘은 어떻게 달릴 것인가. 그 맞아요? 마음을 다 가다듬고 좀 수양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긴장하니까 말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물은 왜 이렇게 많이 마셔요? 아, 좋겠습니다. 이거 이런 거 안 좋습니다, 진짜. 예, 한번.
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는 아빠가 안내를 해주시겠죠?
예, 까불지 말고 천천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앞에 눈이 쌓여있지만 그냥 지나갈게요.
예, 좀 걸어가는 건지 기어가는 건지 잘 분간은 안 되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차고 오고 있죠. 그럼 우회전을 해야 되겠죠.
네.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차가 너무 길어요. 저 차도 우회전을 하는데요?
자, 이제 쭉 밟아갑니다. 가서 좌회전 이쪽으로.
좌회전을 바로 합니까? 차선이 두 개네요.
자, 요런 데는 이제 30km 구간이기 때문에 예, 30km 딱 지켜주고 천천히 가면 됩니다.
네. 뒷차도 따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직진.
직진입니까?
사거리에서는 속도 살짝 줄이고 좌우를 보고 또 직진.
자, 여기서
좌회전.
속도를 줄이고 교차로에서는 항상 줄이고 좌우를 살펴봐야 됩니다. 이게 지금 노면이 많이 얼어 있기 때문에 속도도 많이 낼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지금 20km.
네.
일반 사람들이 그냥 빨리 걸어서 가는 정도. 아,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네, 지금 이제 미끄러지는 소리가 들리죠.
아, 너무 무섭습니다. 아, 근데 이게 눈길을 제가 처음 지나가 보는데 노면에서 상당히 진동이 많이 <laughs> 올라오네요.
그치. 이게 뭐 얼어서 그런 부분, 눈이 이제 계속 눌러지니까 어떻게 보면 뭐 얼음이라고도 봐야 되고, 요거보다 더 무서운 거는 이런 눈들은 눈으로 보이잖아.
네. 그렇죠.
근데 블랙 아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비나 눈이 내려서 녹았다가 다시 얼어버리면 그게 도로의 매연이랑 도로의 때랑 같이 섞여가지고 검은색으로 아스팔트색이 나와요.
네.
그러면 그게 얼은 건지 녹은 건지 분간이 안 되죠.
그렇죠. 어디로 갑니까?
그래서 쭉 미끄러집니다. 한번 아빠도 이거 블랙 아이스를 한번 경험을 해서 차 도로에서 거의 한 반쯤 돌았다가 핸들을 다시 잡았는데, 아, 상당히 위험했어요.
네.
이제 여기 정지선이 있으면 정지선 미리 정지를 해야 돼. 이렇게 쭉 가면서 보면 안 돼.
아, 그래요?
<laughs> 그거 당연한 거지. 깜빡이는 왜 안 넣었을까요?
아, 맞다.
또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아, 속력을 내라니까 <laughs> 또 정신이 안 차려지네요.
도로에 나가면은 봐야 할 게 참 많아요. 표지판도 봐야 되고, 도로에 있는 또 표식들, 문구들도 봐야 되고, 신호등도 봐야 되고, 사람도 봐야 되고, 옆차, 뒤차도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하죠.
여기서 일단 정지하고 신호 보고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요거는 신호등이 있으면 그러면 되는데, 신호등이 없을 경우는 해야 되고, 신호등이 없을 경우는 이제 그렇게 속도를 줄였다 나와야 되고, 금방같이 이렇게 줄줄줄줄 나오면서 좌우를 살피면 안 돼.
네.
그럼 저쪽에서 확 달려오는 차가 있으면 이제 사고가 나는 거지.
여기서 보고 없으면 지나가고.
그렇지. 여기 보고 이제 또 지나가고. 이게 처음부터 습관이 그렇게 안 들면 굉장히 위험한 일이 많이 생겨.
아,
여기도 여기까지는 속력 뭐 예를 들어서 30km 쭉 가다가 요 정도에서 이제 속도를 살짝 줄여서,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보고
저기 오나 안 오나 보고 이제 가는 거지.
없으면 가는 거고.
우회전. 여기서 속도를 줄여야지.
이리 되면 안 돼. 미리 속도를 줄이라니까. 저기 차 서 있으면 어쩔 거야.
박,
박는 거지. 진입 나오기 대가리 내미기 전에 속도를 줄이고 돌아야 돼. 저리 되면 우회전하는 보행자들도 사고를 내게 된단 말이야.
차가 없으니까,
아빠는 이 사거리 지나고 할 때는 항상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봐. 차가 이쪽 보고 이쪽 보는 사이에 또 튀어나오는 차들도 있을 수가 있거든.
그렇죠. 우회전 할게요. 아, 이거는,
이런 방식이 안 좋다고. 지금 대가리가 쭉 나간 다음에 돌리잖아.
네.
그러면 굉장히 회전 반경이 커지니까 내가 뭐 빨리 밟아버리거나 이러면은 예상치 않은 대로 툭 튀어나갈 수가 있어.
반경이 커진다고. 그러면은 들어가기 전에 좀 돌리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요 정도 왔을 때 요서 이제 살살살 돌려서 들어가야 돼.
여기서? 이렇게요?
그래.
이렇게.
그리고 다 돌아왔을 때 풀면 안 되고 다 돌아서 한 3분의 2쯤 왔을 때 핸들을 살살살 풀어야 돼.
네.
그래야 직진으로 가게.
네.
요 한번 돌아가 봐. 속도를 내면서 돌아봐. 그렇지. 앞으로 갔다가 다시 감아줘야 된다고.
아, 이렇게.
감았다 풀었다 감았다 풀었다 해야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돼야 부드럽게 돌아간다고.
아, 감았다 풀었다?
그 다음에 가속 페달도 같이 해야 되고. 아, 이 가족끼리 이런 거 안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때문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게 좀 들어와서, 다시 풀고 이렇게.
그렇지. 핸들을 너무 많이 감은 상태에서 풀려면은 이게 다시 인도 쪽으로 가버리잖아.
네, 힘들어요.
그러니까 풀면서 돌려야 돼. 근데 의식적으로 너무 돌리면은 이러니까 그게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테크닉이 좀 생기지.
네. 와, 이 부분에서는 아예 이런 걸 배운 적이 없는. 수동적이게 배우다 보니까 학원에서.
초보들이 이런 데서 사고가 많이 나.
에,
우회전 하려면은 저 앞에까지 가서 확 돌리거든.
맞아요.
지금 돌아갈 때도 지금 돌려야지. 돌렸다 앞으로 갔다가 다시 돌리고. 그러니까 속도를 거기서 줄이면 안 돼.
아,
여기서 또 우회전 깜빡이도 안 켜고 이제. 지금도 아까보다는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조금 더 돌아서 가는, 크게 돌면은 저쪽이 좁은 길에서는 저 상대방 차가 서 있다면 위험해지거든, 서로가.
네. 네.
지금도 지금 많이 돌린 거래, 네가. 풀라고 돌리면서 끝까지 잡고 있지 말고 살짝 풀면서 돌아나가. 그 감이 없으면은 긁거나 부딪히거나 사람이 서 있으면 이제 받는 거지.
아,
왜 속도를 갑자기 줄이고 이런 게 안 좋냐면 속도를 똑같은 템포로 뒤 운전자들은 똑같이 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앞에서 속도를 확 줄여버리면은 사고가 나는 거야.
네.
뒷차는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도로에서는 같이 가는 리듬이 제일 중요하거든.
네.
그 템포를 맞춰줘야 돼. 그래서 초보들이 그 템포가 안 되기 때문에 힘들어서 제일 가쪽 차선, 제일 천천히 가는 차선, 이제 그렇게 가야 안전한데 뭐 차선을 못 바꾸니까 1차선만 계속 가잖아.
사고가 난다고? 네. 그렇죠.
그럼 사고가 나는 거야. 그렇지. 금방 이런 회전이 좋은 거야.
스무스하게.
금방은 네가 가속 페달을 한 두 번 조절을 했을 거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핸들이랑 가속 페달이 같이 조절이 돼야 돼.
아, 텐션이 낮았습니다, 여러분. 긴장을 해가지고, 예, 그랜저 사고 나면 안 되니까. <laughs>
지금 뭐 텐션 낮아질 수밖에 없지. 긴장하니까.
아이고.
네가 아직까지는 이제 주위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런 게 몸에 배어 있고 익숙해지면 이제 천천히 가면서도 바로바로 쭉쭉 보면서 그냥 빠르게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지.
네. 네.
그리고 핸들은 항상 돌릴 때 두 손으로 잡아.
두 손으로.
한 손으로 돌리면 이게 한 손으로 돌리는 거랑 두 손 돌리는 게 차를 운용할 수 있는 그 능력치가 좀 달라져. 좁은 길을 가거나 주의해야 될 때는 꼭 두 손으로 해야 핸들 조향이 제대로 돌아가.
네.
오늘 제가 저 얼굴 표정이 안 좋습니다.
저도 지금 표정이 안 좋아요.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네, 지금 팔 아파요.
속도는 점점 또 안 줄이네요. 이봐라, 이리 되면 안 된다고 그랬지. 이리 되면 저 차가 가까이 있었으면 어찌 되는.
사고.
사고 나지. 크게 도는 걸 또 그새 까먹어버렸어. 속도는 왜 줄여? 깜빡이는 왜 안 넣어? 지금 카트 타러 온 게 아닙니다.
<laughs> 네.
예, 집중하다가 조금만 정신 나버리면 이제 멍해지는 거야, 니도. 조금 다른 코스 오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잖아, 지금.
대략 난감하네요. 여기로 가볼까?
이런 데서는 깜빡이를 넣어줘야지.
아,
교차로잖아.
교차로에서는 깜빡이.
아, 이 눈이 오니까 속력을 많이 못 내서 좀 아쉽네요.
그러게요. 여기까지 밟고 있다가 저기 숫자가 보이면 살짝 줄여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해. 속도를 확 줄일 필요도 없긴 하지만 지금은 네가 이제 초보기 때문에 아빠가 의식적으로라도 그렇게 해라고 이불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오늘 내가 우회전 좌회전 하는 게 거리가 이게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이게 딱 와닿네요.
그 교차로에서 신속히 빠져나가고 좌회전에서 신속히 빠져나가고 이제 이런 부분이 익숙해져야 다른 이제 교통 흐름에 방해가 안 되는 거거든.
네. 네.
처음에 운전면허 땄다고 바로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것 같죠, 웬만하면. 근데 도로 위의 상황은 녹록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황인데도 제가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는데 도로 위로 올라가면은 아, 장난 아닐 것 같네요.
초보 때 이런 습관을 제대로 안 들여놓으면 굉장히 힘들어져.
네.
특히 아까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 처음에는 뒤로 들어누워서 하는 게 제일 편하거든. 근데 그러다 보면 나중에 안 고쳐져.
차가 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좀 양보를 해줘야지.
네, 일단 저희가 여기 세우고,
충분히 양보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차가 먼저 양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내 차가 크니까 뭐 네가 비켜야지 하고 들이밀면 그런 싸움밖에 안 나거든요.
그러면 안 좋습니다. 네.
양보해주고 편하게 가는 게 훨씬 좋죠. 그리고 자, 이런 거 정말 안 좋습니다. 이런 거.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랜저 IG를 타고 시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길가 아직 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 네, 다니긴 해요. 저처럼 이제 운전 연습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뭐 운전을 해보니까 뭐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아, 일단은요, 뭐 제가 직선 코스에서나 뭐 그런 거는 그래도 그냥 기본 기잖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밟는 거, 천천히 밟는 거는 제가 기본기가 그래도 좀 나름 자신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브레이크를 살짝 잘 밟는다고 해서 잘 서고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치.
주변 환경에 따라서 그걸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그거 밟는 걸 잘한다고 해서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치. 가고 서고 하는 거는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여기서 그냥 올리면 속초까지 가.
<laughs> 그렇죠.
속초까지 뭐 우회전 좌회전 없이 고속도로 타면 쭉 가.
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내 주행에서 얼마나 잘 양보하고 잘 들어가고 잘 빠져나가는지 그게 제일 관건인데, 아빠가 보니까 지금은 학원에서 차 시동 걸고 출발하고 서고 깜빡이 놓고 요것만 배운 것 같아.
네. 네.
사실 그렇잖아요. 뭐 운전면허 빨리 해서 또 딴 사람 받고 또 해야지. 실전에서의 이런 노하우들이 너무 없는 거지. 예를 들어서 아까 좌회전 같은 경우도 네가 이렇게 좌회전을 한다.
네.
그럼 요즘에서 이제 속도를 줄이고 밟으면서 이렇게 싹 돌아 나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렇죠. 네, 근데 학원에서 어떻게 배우냐면 무조건 돌 때는 브레이크 줄이고 정속으로 가라. 그러니까 엑셀 안 밟고.
그러니까 그거는 사고를 안 내려고 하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신호받고 좌회전 신호받고 가려면은 가는 도중에 다 꺼져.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면 절대 안 되지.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면서도 살짝 밟아주면서 돌아 나가는 거야. 와서 풀어주고.
네.
초보들의 경향이 어쩌냐면 여기 쭉 가, 그냥 쭉 가.
좌회전 하는데.
가가지고 요쯤에 와서 이제 점프를 보고 오 이제 이래가지고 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좌회전을 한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저쪽을 미리 방향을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돌아가면서 거리에 맞춰서 핸들을 조금씩 풀고 또 감고 궤도를 맞춰서 돌면 안전하게 돌 수 있어요. 계속 이렇게 운전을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회전 같은 경우는 속도를 줄이고 충분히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가속을 해주면 되죠.
네.
곡면을 따라 돌아가는 핸들링, 그게 제일 중요해요.
네.
내가 빨리 간다고 해서 저쪽 편에서 오 잘했어 잘했어 100점 줄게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빨리 갈 필요 없고 내 운전 실력에 맞게 힘들면 여기 좁은 길이다 그러면 천천히 가면 돼.
네.
아까 이제 유자가 하는 거 보고 좌회전 시에 자연스러운 좌회전이 안 돼서 지금 이때까지 주절주절 얘기를 한 겁니다.
Here we go. 아, 이게 어떤 점이 딱 제 환상을 깼냐면요. 일단 제 운전 실력에서 문제점. 엑셀을 밟는데 적재적소 엑셀을 밟지 못한다. 두 번째, 브레이크는 좌회전 우회전 할 때 그때 브레이크 쓰는 방법이랑 엑셀 쓰는 방법이랑 아직 많이 부족하다. 우회전 좌회전 할 때 깜빡이를 <laughs> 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말을 안 들어.
그렇지. 내가 이게 먼저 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멘붕이 오는 거죠.
네. 네. 네.
운전할 때.
조금 더 저런 데서 좀 연습을 해보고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또 이제 새로운 차량, 유자의 차량을 가지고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힌트 드립니다. New!
뉴!
네.
비업입니다. 비업.
네, 비읍입니다.
네.
자, new 비읍. 자, 다음에 저희가 그 차량 들고 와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유감독의 유자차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케어!
구독! 아!
유자차.
그게 안 붙는다니까, 플라스틱이라니까, 그게.
플라스틱이지 참.
이거라고 차에 좀 이리 좀 신발 좀 털고 타면 안 되겠니?
도사스. 와우.
아, 진짜. 자, 신발 트는 모습. 차에 타기 전에는 신발을 털어야 됩니다. 뭐 벗고 타도 상관없어요.
돼요?
네. 유자의 첫 번째 도로주행.
자, 차고 들어갑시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아, 릴렉스, 릴렉스. 예. 눈빛 길가 소리 조금 한번 더 듣고.
<laughs> 표정. 호랑이 선생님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빠는 또 뭐 이리 제가 이제 원래 제 밑에서 크는 애들은 제대로 배워요. 속성.
아, 초보 운전 스티커 뗐어요?
안 되는데. 아, 정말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제발 좀 하지 말라고. 알아서 혼자서 해라고.
아, 네, 그랜저로 공도를 한번 달렸어야 되는데.